73년 유류값이 2달러일 때의 얘기입니다. 미국의 스탠포드 연구소 자료에 의하면 유류값이 5달러가 되면 원자력을 이용하는 것이 훨씬 유익하다는 정보가 있었습니다. 박 대통령께서는 원자력 발전소를 건설하기로 결심했습니다. 자원이라고는 없는 우리나라를 원자력을 이용, 자원의 나라로 만들어보자는 어려운 용단이었습니다. 우라늄 235가 분열되면서 에너지를 만들어 60만 킬로와트의 전력을 생산하여 우리나라 각 공장에 전력을 공급했습니다. 이러한 박정희 대통령의 유비무환의 신념은 온 세계가 유류파동으로 어려움을 겪을 때에도 우리나라만은 흑자 생산을 할 수 있었던 큰 원인의 하나였던 것입니다. 70년대까지만 해도 우리나라의 조선소는 부산 영도의 대한조선뿐이었습니다. 이 조선소에서 만들어낼 수 있는 배는 몇만 톤에 불과했습니다. 2만 톤의 배 한 척을 만들어 놓고도 기뻐서 어쩔 줄 모르던 우리의 조선 능력이었습니다. 그러던 중 120만 평 부지 위에 20만 평의 작업장을 갖춘 건조 능력 100만 톤의 현대조선이 완공되었습니다. 이리하여 세계 제1의 조선 왕국을 이룩하는 발판을 구축한 우리의 기술과 능력. 박 대통령께서는 다시 대충무 조선기지 10개소를 건설할 계획을 세우고 부지를 확보했습니다. 그중 하나가 옥포 조선소입니다. 이러한 조선 입국의 소망은 이루어져서 드디어 73년도에는 26만 톤짜리 유조선을 건조하여 희랍에 두 척을 수출했습니다. 그 이후 울산 현대조선과 옥포 대우조선은 1990년 각각 123만 톤과 100만 톤의 수주를 받아 그 수주 금액이 17억 불에 달함으로써 일본을 제치고 세계 제1의 조선국으로 발돋움했습니다.